이 아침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집에서 또 영상으로 참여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 또 어르신들 그 자리에도 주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계속 고난주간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생각하는데, 왕, 고난받으신 왕 예수님, 세부적으로 보면 우리 첫날 말씀을 시작할 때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온 맹인과 저는 사람을 고쳐주셨다. 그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전에서 가장 중요하게 일어나야 될 것이 눈이 열리는 것과 걸을 수 있도록 바뀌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제자반을 하고 있는 그 지체들에게 질문을 했어요. 그보 그행, 그보 그행, 바보 바행, 그보 그행. 그릇되게 보면 그릇되게 행한다. 바보 바행, 바로 보면 바로 행한다. 눈이 닫혀 있으면 그릇되게 보죠. 눈이 열리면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잘못 보면 잘못 행하고 잘못 삽니다. 바로 보신 분이 예수님, 바로 사신 분이 예수님, 바로 행하신 분이 예수님. 예수님은 어떻게 그렇게 구별됐을까? 하나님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예수님의 삼 년간의 삶이기도 하지만 삼 년간의 삶의 모습을 예루살렘에서 마지막으로 일주일 보내는 가운데 그것이 다 드러나고 나타났습니다. 특별히 그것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마지막 한 주간을 보내면서 종교 지도자들하고 가진 논쟁 가운데 그것이 그대로 드러나고, 오늘은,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하고 여러 차례 논쟁하는 가운데 논쟁의 마지막을, 절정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이 논쟁할 때마다 일어난 결론은 뭐냐면, 예수님의 생각을 예수님의 생각을 어떤 예수님의 반대자들도 뛰어넘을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생각을 뛰어넘은 예수님. 자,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문제로 종교 지도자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골탕 먹이려고 그랬죠. 물론 그 전에 세례 요한의 세례 문제에 대해서도 예수님을 어렵게 하려고 그랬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됩니까? 바치지 말아야 됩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답변하든지 그들의 올무에 걸리게 되었는데, 예수님은 여유만만하게 그들의 올무를 빠져나갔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들로 하여금 어안이 벙벙하게 하였습니다. 그들이 기대했던 대답을 했을 뿐만 아니라 그 기대를 넘어서 대답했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이 대답을 예수님이 하리라고 꿈에도 생각 못했죠. 그래서 이십이 절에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예수님의 이 탁월한 대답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예수님의 이, 이 혀를 찌르는 이 대답이 어디에서부터 출발했을까요? 바로 그것은 예수님이 깊이 빠진 성경에서부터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깊이 빠진, 예수님을 심오하게 사로잡은 하나님 말씀에서부터 나왔습니다. 그것을 좀 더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이고 바로 그 전에 부활에 관하여 있었던 논쟁입니다. 사실 부활에 관한 질문은 그 당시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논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하고 사두개인이 이 논쟁을 붙으면 끝이 안 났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한 집안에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첫째가 결혼해서 를 했는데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어서 둘째와 결혼했고, 둘째도 아이 낳지 못하고 죽어서 또 셋째와 결혼했고, 그렇게 해서 일곱 명이 다 결혼했지만 다 죽고 맨 마지막에 이 여인도 죽었는데 마지막 날에는 이 여인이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라고 할 때 예수님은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해서 오해했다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삼십, 이십구 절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거로 오해하였도다. 그러면 성경을 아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것이고, 성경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바르게 이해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아멘. 예수님은 성경을 바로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 알았고, 그렇기 때문에 오해를 피할 수가 있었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꿈에도 상상하지 못한 이 부활에 관한 논증을 낸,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는 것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니라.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일어났습니까? 무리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놀랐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바로 이것을 최종적으로 정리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제 더 이상 논쟁은 필요 없습니다. 논쟁해봤자 예수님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항상 예수님에게 성경은 예수님의 생각의 출발점과 토대입니다. 예수님의 생각과 생각과 사상의 출발점과 토대입니다. 예수님의 사상은, 예수님의 말씀은, 생각은 성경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나옵니다. 예수님은 성경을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성경을 상세히, 예리하게 깊이 읽었습니다. 자, 예수님이 종교 지도자들이 모일 때 바로 물었습니다. 이제 모든 논쟁은 끝났습니다. 사십이 절에 쉬운 질문했어요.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그가 그리스도가 누구의 자손이냐? 그러니까 쉽게 대답해줘요. 그리스도 하면 다윗 자손. 이거는 어린아이도 하는 얘기입니다. 어린아이도 그리스도가 다윗 자손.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귀 타고 입성할 때 무리들도 예수님에게 다윗 자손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성전에서 노래하는 아이들도 다윗 자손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다윗 자손이라고 한, 그들이 다윗 자손이라고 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지는 몰랐어요. 참 알다가 모를 일이죠. 메시아는 다윗 자손이다, 다윗 자손이 메시아로 온다 라고 했는데 정작 예수님을 다윗 자손으로 다윗 자손으로 부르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 안 했죠. 왜냐하면 다윗 자손은 하나가 아니라 다수였기 때문에 그 다윗 자손의 절정이 메시아인데 바로 다윗 자손의 절정인 마지막 자손인 메시아가 왔다라고 그들은 볼 수 있는 눈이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은 그들에게 쉬운 질문을 하면서 그 쉬운 질문에 대한 답을 듣고 바로 이어서 정곡을 찌르는 질문을 하는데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질문했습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사십오 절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와, 와. 첫 번째 질문은 다 대답할 수 있는데, 누구나 대답할 수 있는데, 무식한 사람도 배우지 못한 사람도 어른도 아이도 다 대답할 수 있는데 예수님 말씀이 이겁니다. 다윗이 시편에서 한 말씀은 성령에 감동되어 한 말씀이기 때문에 틀린 게 아니다. 다윗이 시편에서 한 말씀은 성령에 감동되어 한 말씀인데 그 내용이, 그 내용이 바로 사십사 절이죠. 사십사 절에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이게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중요한 부분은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주, 다윗의 주님에게 말씀하시되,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시편 백십 편 일 편에 등장하는 여호와께서 내 주 다윗의 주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가르쳐서, 다윗의 주님을 가르쳐서, 메시아를 가르쳐서 내 주님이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그분이 다윗의 자손, 후손이 되느냐 한번 대답해 봐라, 그런 얘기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면 다윗보다 못할 것이고, 다윗의 자손이라면 다윗을 능가할 수 없을 텐데, 정작 다윗 자신은 성령에 감동하여 성령에 사로잡혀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메시아에게 주님이라고 불렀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이 탁월한 질문은 시편 백십 편을 깊이 아무도 생각해 본 적이 없이 깊이 심각하게 읽었기 때문에 이 대답이 나, 질문이 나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의 이해가 깊어지는 만큼 우리의 사상이 깊어지고 생각이 바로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날 때 잘못됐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날 때 교만해졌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 때 승승장구하고 잘 됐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날 때부터 빗나가고, 떠날 때부터 죄악으로 가고, 떠날 때부터 한 가정을 망치고, 떠날 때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재앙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아브라함, 모세, 다윗이라는 이 그림을 그려보면 아브라함, 모세, 다윗 이 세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인물인데 그 가장 중요한 이 세 인물 중에 가장 정점에 있는 인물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바로 요, 요 정점에 있는 인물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과 그 형제를 낳고 등등 그 쭉 내용이 전개가 됩니다. 그런데 족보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 정점에 다윗이 있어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 이주까지가 열네 대요. 바벨론 이주부터 그리스도까지가 열네 대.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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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곱하기 십사. 바로 그 십사는 다윗의 숫자입니다. 사람의 관점에서 볼 때 다윗만큼 위대한 인물이 없지만, 위대한 인물이 없지만 그 위대한 다윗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는, 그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는 별 볼 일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다윗 자손으로 오신, 그러나 다윗보다 위대하신 예수님이 다윗 왕조와 다윗 왕조의 백성을 죄에서 건지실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 예수님이 왜 예수라는 이름을 얻었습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건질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 예수님이 여기서 다윗 자손을 이야기하냐면, 마태복음은 쉽게 얘기하면 다윗 자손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다윗 자손의 복음. 이 다윗 자손이라는 표현이 유일하게 마태복음에만 가장 많이 나옵니다. 무려 열한 번이 나오는데 이 열한 번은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나오는 다윗 자손이라는 표현을 다 합친 것보다 많고요. 실제적으로 다윗 자손이라는 이 표현이 나오지 않는 복음서도 있습니다. 맹인이 특별히 예수님을 부를 때마다 다윗 자손이라고 부릅니다. 무리들이 예수님이 행한 기적을 보고 다윗 자손이라고 부릅니다.
이방 여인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에게 기적을 요청하면서 다윗 자손이라고 부릅니다. 여리고의 두 맹인이 예수님에게 다윗 자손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이 입성할 때 무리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다윗 자손이라고, 바로 그날 성전에서 아이들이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다윗 자손이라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다 메시아를 다윗 자손으로 알고 있는데 바로 그 예수님이 다윗 자손이라고 불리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모르고 그것을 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다윗 자손인 예수님이 다윗보다 큰 위대한 다윗마저도 죄로 인하여 백성을 고통과 아픔에 빠뜨렸는데 다윗 자손과 그의 백성을 죄 가운데서 구원할 다윗보다 위대한 하나님이 친히 주님이라고 부른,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주님이라고 부른 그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사십오 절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어떤 학자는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다윗 자손임을 부인한 것이다. 자기가 다윗 자손임을 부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윗이 내 주님이라고 그랬는데, 내 주님이라고 그랬는데 다윗과 비교될 수 없는 다윗의 후손 중에 후손이라고 할 수 있느냐는 거죠. 그는 멍청한, 정말 멍청해도 그렇게 멍청할, 그 학자, 이 학자, 신학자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물론 한국 분 중에는 그런 분이 없습니다만은, 자, 예수님의 이러한 탁월한 생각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예수님의 바른 생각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성경에서 나왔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자기를 알고 자기의 사명을 알고, 그러기 때문에 태풍이 불어도 어떤 상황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길로 가시는 거죠.
다윗이 성령에 감동하여 오실 메시아를 주님이라고 불렀듯이 오늘 누가 구원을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부르는 자들이 구원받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다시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성경 해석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바른 생각, 바른 사상으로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무너뜨리고 쓰러뜨리고 넘어뜨리고 거기에 사로잡힐 때 예수님의 삶을 살 수 있는 힘, 예수님이 가신 길로 갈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입을 수 있는 겁니다. 제대로 죽기 위해서도 예수님이 필요하고 제대로 살기 위해서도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왜 제대로 죽기 위해서 예수님이 필요합니까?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어야 될 죽음을, 우리가 마땅히 죽어야 될 죽음을 유일하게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으로만 제대로 죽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바로 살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바로 사셨고 그 결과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신 부활로만 우리가 바로 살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자기를 보고 세상을 보고 사명대로 사신 바로 그 예수님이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그 생각을 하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아, 나도 예수님이 성경에 사로잡혔던 것처럼 남들이 읽는 것처럼 성경 대충대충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완전히 빠져가지고 성경이 빚어가는 사상, 성경에서 빚어진 사상, 빚어진 인생, 빚어진 삶을 사는 이 은혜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날마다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그저 대충대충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과 은혜를 힘입어 성경에 깊이 들어가 우리의 거짓되고 그릇된 사상이 깨어지고 예수님의 바른 사상 가르침으로 교정되고 수정되어 주님이 사신 삶을 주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가기로 결심하는 믿음의 권속들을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